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IBK 기업은행의 스포츠 선수인 김현정 씨도 뷔를 좋아한다고 밝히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앞서 체육계에서는 얼마 전 뷔와 데이트를 하고 싶다며 열렬한 팬임을 밝힌 피겨스케이팅 유영 선수에 이어 여중부 육상 신기록을 세우며 대한민국 육상의 미래라 불리는 양예빈 선수, 탁구 신동인 신유빈 선수까지 현재 계속해서 뷔를 향한 고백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난 21일에는 배구 선수인 김현정 씨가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서 방탄소년단이 나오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우연히 봤다라며 쉬는 날이었는데 하루 종일 몰아서 다 보게 됐고 그러면서 팬이 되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또 최애가 누구냐고 묻는 질문에 다 좋지만 그 중에서 뷔를 제일 좋아한다며 생각만 해도 입에 미소가 막 나온다 이런 거죠. 아, 이거 좀 이상한가요? 아니 어쨌든 생각만 해도 미소가 나오는 거 당연합니다. 그죠? 웃는 게 예쁜 남자를 좋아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배구선수 김현정 씨는 IBK 기업은행의 선수로 트레이드 이후 출전 기회를 충분히 받으면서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선보이고 있으며 에너지 넘치는 움직임으로 코트 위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이어 팬분들에게 시원한 경기를 선보이고 있어 김현정 씨가 누구의 팬이라고 고백해 더욱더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에 체육계들 유망주들 사이에서 뷔의 인기는 더욱더 뜨거워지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역시 뷔의 매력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뷔 짱! 좋아요. 자, 이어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의 숨막히는 비주얼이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21일 뷔가 방탄소년단의 공식 SNS를 통해 난 이 노래가 좋더라 라는 글과 함께 음악에 심취해 있는 한 가지의 영상을 게재를 했는데요. 공개가 된 영상 속에서 뷔는 편안한 복장과 마스크를 쓴 채 팝송에 맞춰 춤을 추며 사인을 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특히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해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마스크를 뚫고 나옵니다. 정말 빛나는 것 같습니다. 자, 한편 지난 19일에는 휠라 코리아 공식 SNS에 우리가 함께라면 더 빛나는 별이라는 글과 함께 화보 사진 한 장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화보 속에서는 새하얀 후드티를 입고 엄청난 미모를 뽐내고 있는 뷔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특히 무표정으로 강렬한 카리스마를 더하며 이를 접한 팬분들은 잘생겨도 이렇게 잘생겼다니, 뭘 입어도 멋있지만 휠라 후드티 너무 잘 어울려요. 디자인도 너무 이뻐요. 훈훈함의 끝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 저 옷 보니까 저도 너무 사고 싶네요. 자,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